2016학년도 대학 입시 수시합격 전략 설명회 및 박람회가 지난 23일 남부문예회관과 청소년 문화센터에서 열렸습니다. 이날 설명회에는 평택시장, 평택시의회 의장 및 시의원을 비롯한 평택시 수험생, 학부모, 교사 등 3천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2016학년도 수시전형 특징과 전망, 내게 맞는 수시전형 찾기라는 주제의 입시 특강이 진행됐습니다. 공재광 시장은 이번 행사는 2016학년도 대입 전형에 대한 학부모들의 이해를 높이고 정확한 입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마련했다며 정시 대비를 위한 2016학년도 정시 대비 설명회도 오는 11월 21일 남부문예회관에서 개최할 예정이라고 말했습니다. 한편 우리 시에서 처음으로 실시한 이번 행사는 수도권에 소재하고 있는 중상위권 대학과 충청권에 자리 잡고 있는 대학들이 참여해 수험생들에게 정확한 대학 입시 정보를 제공하는 유익한 시간으로 진행됐습니다.